네, 오늘 새벽에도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과 온라인과 음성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 주님께서 함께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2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 편지를 받는 편지의 수신자들이 누구인지를 여러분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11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을 오늘 본문은 거류민과 나그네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말을 우리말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외국 사람과 나그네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거류민과 나그네들을 향해서 이 편지를 쓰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거류민과 나그네라는 두 단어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단어의 원어를 잘 분석해 보니까 이 두 단어가 공통적으로 가진 의미가 있어요. 이 두 단어가 공통적으로 가지는 그 의미가 뭐냐면 바로 변두리에 있는, 주변부에 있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사회의 중심에 있고 권력의 중심에서 힘을 가진 사람들입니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변두리에 있는 사람들, 주목받지 못하는 사람들, 다시 말해서 주류가 아니라 비주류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 편지를 받고 있다라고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주변부에 있는, 변두리에 있는, 비주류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어떻게 하셨는가? 그것이 우리가 어제 살펴본 1장 말씀에 나옵니다. 자, 1장 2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2절입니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뭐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그 주변부에 있는, 변두리에 있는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셨다? 미리 아셨고 그들을 택하셔서 구원하셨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도 관심 가지지 않는 주변부에 있는, 변두리에 있는, 비주류에 있는 사람들을 택하셔서 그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더하시고 능력을 주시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다라고 성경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비주류에 있는 사람들을 택하셔서 모으시고 은혜를 주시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해보면 오늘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거류민과 나그네들입니다. 사회에서 주목받고 핵심에 있는 자들이 아니라 변두리에 있고 주변부에서 고난받으며 살아가는 자들, 그들에게 이 편지를 쓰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원로 목사님께서도 설교하는 중에 몇 차례 이 부분을 강조하셨어요. 고린도전서 1장 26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고린도 교회도 똑같았다는 것이죠. 이 베드로전서를 받는 그분들도 똑같았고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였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연약한 자들, 주목받지 못하는 자들, 변두리에 있는 자들을 택하셔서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하게 살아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서 구원받았는가, 우리가 어떤 존재였는가를 기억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고 만끽하시는 풍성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베드로전서를 받는 그 수신자들이 사회의 변두리에 있는, 주목받지 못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연약한 자들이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런 사람들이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고 부르셨고 우리에게 영적인 능력을 주셨으며, 그리하여 우리가 마음껏 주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귀한 도구로 사용받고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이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생각하며 승리하며 충만한 은혜를 누리는 하루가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 가운데 부르짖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택하시고 은혜 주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 기도를 통하여 하늘의 문을 여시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눈물의 기도의 제목들, 간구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 은혜 안에서 아름답게 응답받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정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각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가정의 재정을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며 특별히 건강으로 고통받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찾아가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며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각 가정마다 자녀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앞길을 활짝 열어주시며 취업의 문을 열어주시고 배우자를 허락하시며 태의 문을 여시고 건강하게 하시며 마음의 건강을 허락하시고 각 자녀들의 은사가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은혜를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1인 가구들이 있습니다. 홀로 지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삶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만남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며 외롭지 않게 하시고 외롭고 공허할 때마다 찾아와 주시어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소망을 누리는 귀한 가정들 삶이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해외나 지방에 나가 있는 우리 성도님들 계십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 붙잡아 주시고 동일한 은혜를 더해 주시며 군에 가 있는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함께해 주시고 건강하게 다시 주님의 품으로, 가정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태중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태중의 아이들, 태중에서부터 성령 충만한 아이들이 되어 건강하게 이 세상 가운데 나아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드려진 귀한 예물들이 있습니다. 그 예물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